여기는 제주도 제주시 한림읍에 위치한 3일 식당입니다. 해장국 한 그릇 하고 돌돔 찌낚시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오늘을 포함해서 앞으로 약 일주일 정도 제주도에 강한 날씨, 약 주의보성 날씨가 예보가 되어 있는데요. 이 날씨에 바다를 찾은 것만으로도 미친놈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돌돔을 만나기 위해서 강한 북동풍을 피해서 제주도 제주시 한림읍에 위치한 한림항을 찾았고요. 오늘 친한 선배랑 같이 바람 쐬고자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얼른 낚시 시작해서 돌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너울과 바람이 며칠 동안 이어지면서 바다 물색이 제가 원하는 바다 물색은 아니지만 열심히 해볼 거고요. 오늘의 미끼 전복입니다. 바다 물색이 안 좋아서 전복의 하얀 부분이 좀 도드라지게 해서 손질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복 손질해서 쌍바늘에 끼웠고요. 그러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만조 타임에 수심은 6m 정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캐스팅. 후! 물어라 물어라. 돌돔 오랜만에 한 마리만. 집 나간 어복아 제발 돌아와라. 낚시한 지 약 2시간 되었는데요. 집 나간 어복이 아직 돌아오지 않습니다. 초심으로 돌아가는 의미로 때에 붙여져 있던 이거 로드 그립을 떼버리고 깨끗한 마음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추석 연휴 및 추석 연휴 이후에 많은 날 바다를 찾았는데요. 정말 많은 꽝이 있었습니다. 어디 어디 찾았었는지 잠깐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가져가 가져가. 눌러라 이씨. 뭐야? 아니에요. 지치. <laughs> 뭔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형. 고기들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사이즈 형, 내 거, 내 거도 입질 들어와. 대체?
야, 마지막에 바람으로.
형, 나 해드릴게. 기다려요, 기다려. 해드릴게요. 고기 있어.
땅땅하네.
예, 계속하면 땅땅땅땅땅땅 하면.
제발 족밥이 씨발 나오는.
아, 입출로킹 들고 있어요, 빨리.
나갈 때까지 내불어?
네, 나갈 때까지. 가져가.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왔다! 아! 오랜만에 받은 큰 입질. 고기가 빠졌습니다. 고기 이제 들어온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해볼게요. 집 나간 어복아 와라. 돌아와라. 한 번만 더 눌러. 한 번만 더 눌러. 뱉었다. 한 번만 더 눌러. 아까. 아! 벌써 큰 입질 두 번째 빠졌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어복 진짜 집 나갔나? 집 나간 어복이야. 아이씨. 에이씨. 뻐가. 보. 눌러, 씨. 가져가, 똑새가. 너 돌돔인 거 알아. 너 돌돔인 거 알아, 내가 알아. 많이 알아. 아주 정확히 알아. 그러니까 가져가줘, 제발. <laughs> 제발 가져가줘. 너 진짜 돌돔인 거 알아, 내가. 제발. 더 눌러. 한 번 더. 100%다, 형, 이거. 예. 아직은 뜰채 준비 아니에요. 뜰채 되면, 뜰채 준비 미리 하면은 안 물 거 닮아. 한 번 더, 이 새끼야. 진짜 집 나간 어복 돌아와야 돼. 어복 돌아오려면 아까 복어 잡혔잖아. 한 번 더. 100%인데? 걸리기만 해라, 이씨. 내가 올려줄게, 너. 와, 여기서 안 치면 더 이상은.
왔어. 아, 형 뜰채, 뜰채. 와. 야, 안 된다, 나오라. 아, 뜰채 멀어요. 형, 씨와 좀 먹고 나와. 씨와 좀 먹고. <laughs> 아, 씨와 좀 마. <laughs>
물고 있었던 거다 이마 아니면
물고 있었어요, 물고 있었어요. 아까 중간에 칠까 말까 하다가. 아, 강낭돔 한 마리. 집 나간 어부가 돌아왔구나. 사이즈 좋은 강낭돔 한 마리 올라왔고요. 오늘 여기 한림항에서 제 유튜브 분 구독자를 만나서 오프라인 이벤트 바늘도 잘 전달 드렸습니다. 왔다 오. 오, 저 뭐예요? 쥐치. 누가 봐도 복어나. 네. 야, 복어 이거 뭐? 야, 이거 엄청 큰데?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하고 오늘 미끼도 거의 다 써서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출전 어디가 될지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안내해드린 내용처럼 구독자 5,000명 기념 온라인 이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10월 31일까지 등록된 해당 영상 댓글에 제주촌놈아일락을 응원해주시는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총 10분을 뽑아서 낚시용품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모자 색상과 똑같은 대물 숫놈 돌돔 잡으시길 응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남겨주신 분들 중 총 10분을 무작위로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로 드리고자 정리한 낚시용품들인데요. 요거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총 10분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